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열한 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오늘 뭐 <clears throat> 소식이 많은데요. 먼저 중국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사실상 겉으로는 뭐 미사여구를 사용하지만 전시체제로 어, 전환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중국 내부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전시체제로 전환, 전시체제로의 선포 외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그냥 with 코로나 해가지고 그냥, 예, 코로나를 잘 극복하자, 그래서 약도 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어차피 뭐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죽으니까 죽는 건 어쩔 수 없다. 그 대신 최대한, 예, 국민들을 도와서 죽지 않게, 또 걸린 사람들은 최대한 약을 많이 줘서, 예, 평안하게 살다가 뭐 죽는 건 어쩔 수 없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공산당은 달라. 지들이 뿌리고 전 세계 사람들 지들이, 예, 이미 확인된 것만 육백만 명을 죽이고 우리는 뿌리지도 않았어. 그리고 이 코로나가 스웨덴에서 온 무슨 뭐, 예, 연어에서 왔고 캐나다에서 온 택배에서 왔고 한국에서 온 의복에서 왔는데 우리는 통제를 잘해서 하나도 안 죽고 있어. 이런 사기를 치는 거죠. 그리고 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잘 돌아가고 있어. 경제 성장도 잘 되고 있고 다른 나라하고 달라. 이런 계속 쳐오던 사기를 계속 쳐야 됩니다. 안 그러면 중국이 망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사기를 계속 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오미크론은 중국 전역을 퍼져가지고 이미 삼억 명 이상이 <clears throat> 삼억 명, 삼억 이상의 중국인이 사실상 가택연금, 깜빵보다 더 심하죠. 깜빵은 먹을 건 줍니다. 근데 집이라는 깜빵에 갇혀가지고 밖에를 못 나가고 쌀도 그 다음에 무슨 뭐 야채도 고기도 못 사요. 깜빵보다 더 심한 깜빵에 갇혀 있는 겁니다. 삼억 명 넘는 인구가. 자, 중국이 십오억이라고 잡아도 삼억이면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이십 퍼센트 인구가 이미 깜빵에 갇혀 있는 거예요. 거의 네 명 중 한 명, 다섯 명 중 한 명이 깜빵에 갇혀 있는 겁니다. 예, 그야말로 음식도 공급되지 않는 깜빵에 갇혀 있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내세우는 게 뭐냐면은, 예, 전국 통일 대시장. 자, 그래서 쌀은 똑같이 구입해서 똑같이 나눠줘. 쌀 일 킬로그램는 뭐 북경이든 상하이든 저쪽에 시골에 있는, 예, 귀주든 똑같아. 쌀 일 킬로그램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백 위안이야. 이런 식이죠. 딱 정해 놓은 거예요.
이 자유민주주의라는 거, 시장경제체제라는 건 뭡니까? 물건이 만들어진 데에서는 물건이 당연히 싸죠. 그러나 멀리 이동하면 운송비가 들어가니까 조금 비싸져요. 그렇다 하더라도 일 대 N의 경쟁이기 때문에 뭐 터무니없는 가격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발전이 이루어지는 건데, 이 통, 전국 통일 대시장이라는 걸 딱 선언해 가지고 돼지고기는 일 킬로그램에 전국에 똑같이 일 킬로그램에 얼마, 소고기는 얼마, 양고기는 얼마, 쌀은 얼마 딱 정해놨어요. 그럼 어떤 데서는 생산 원가도 안 될 것이고, 예, 어떤 데는 너무 마진이 많이 남을 거고, 뭐 개판이 되는 거죠. 이러면서 난리가 난다. 결국 이게 전쟁, 사실상 내전이 벌어진 거하고 똑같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한, 예, 상황이 아닌가. 아니면은 시월 달에, 예, 전국 인민대회를 통해 가지고 시진핑이, 예, 뭡니까? 영구독재에 취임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시장을 안정시켜야 되고요. 국민들을 꼼짝 못하게, 찍소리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방법으로 통일 대물류, 통일 대시장 원칙을 정한 겁니다. 자, 인구 이천오백만의 상하이가 봉쇄됐습니다. 우리 서울, 경기, 인천하고 비슷한 인구죠. 우리 서울이 천만, 경기도가 천사백만, 인천이 삼백만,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우리 이천칠백만이죠. 서울, 경기, 인천 합치면 이천칠백만. 상하이 도시 하나만 가지고도 이천오백만, 거의 서울, 경기, 인천을 합친 거랑 비슷합니다. 자, 이런 <clears throat> 이천오백만을 완전히 깜빵에 가둬놓고 나니까 물건 공급도 제대로 안 되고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하이가, 상하이가 봉쇄됐으니까 뭐 옆에 있는 도시에서 고기 보내주자 알아서 고기를 막 다 포장해서 보내는데 이 배달하는 과정 중에서 이미 다 썩어버렸어요. 그래서 막 돼지고기 봉지, 비닐봉지 잘 싸놓은 거 다 썩었어. 그냥 쓰레기통 집어넣어야 돼. 또 주변 성에서 엄청나게 많은 야채를 보냈는데 배송해 주기 전에 벌써 다 썩었어. 그래서 쓰레기통에 집어넣어야 돼. 그런데 상하이 시민들은 야채 하나 못 먹고 지금 쫄쫄 굶고 굶어 죽고 있다. 이런 거죠. 이게 바로 중국 공산당이 천구백사십 년대 이 모택동 시대로 돌아가는 거다. 그러니까 천구백사십 년대 <clears throat> 모택동 시대로 퇴행적 회귀를 하고 있다. 그냥 망한다는 얘기죠, 그냥. 자, 미국이 중국을 국제 무대에 끌어내기 전까지 중국은 진짜 철저한 알거지 국가였어요. 미국이 소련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소련하고 경쟁 관계에 있는 중국을 끌어들여서 <clears throat> 자본주의로 바꾸는 과정에서 중국을 키우면서 결국은 소련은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중국을 너무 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런 심각한 문제가 중국이 전 세계에 어떤 영향력이 커지면서 전 세계에 이 <clears throat> 바이러스를 뿌려고 전 세계를 지금 난리로 만들었어요. 이 년 반 동안 정말 인류 역사에 보기 힘든 대고통을 전 인류에게 전가했고요. 전 인류는 어마어마한 희생을 치렀고 어마어마한 사망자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지만 천구백십구 년, 천구백십구 년도 예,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것도 물론 중국에서 온 바이러스입니다. 이게 이른바 스페인 독감이라 그러는데 이 스페인 독감이 스페인에서 생긴 게 절대 아니에요. 그때 스페인 전쟁이 일어나면서 병치료를 못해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스페인 사람들이 많이 죽었나 보다. 그래서 스페인 독감이지. 이 독감마저도, 이 바이러스마저도 중국에서 전파됐다는 것이 여러분 검색해보면 바로 나옵니다. 세계의 모든 역병은 전부 다 중국에서 출발했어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메르스, Middle East, 아, 그 다음에 Respiratory Syndrome이죠. 중동에서 발생한 심각한 호흡기 질환. 이 중동에 생겼습니까? 이것도 중국에 생겼다는 것이 검색하면 바로 나옵니다. 전 세계 모든 역병 전부 중국에 생겼어요. 근데 뭐 자연적으로 생기는 건 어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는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인을 도살하기 위해서 뿌린 악마의 시도였기 때문에 이거는 전 세계인으로부터 지탄을 받아야 되고요. 전 세계인이 고통당하고 죽은 거에 대해서 그 손해배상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년 반 동안 이 고통을 당한 거 중국 공산당이 물어내야 되는 거죠. 절대로 용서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저자들을 규탄하고 저자들로부터 보상을 받아내야 됩니다. 하여간 중국이 지금 예, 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그냥 with 코로나 하면 될 텐데 여태까지 떠들었던 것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쫓겨나야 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이 거짓말을 끌고 나가기 위해서 전국 통일 대시장이라는, 그래서 쌀 한, 쌀, 쌀 한 가마니에 무조건 얼마, 뭐 귀주성이 됐든 상하이 됐든 베이징이 됐든 똑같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것이 그냥 중국이 천구백사십 년대 모택동 시대로 돌아가서 망하는 망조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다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하이에서 엄청난 그 비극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예요. 데이너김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상하이의 예, 여기 노인병원 뭐라 해야죠 이거를? 예, 상하이의 아이고, 예, 여기가 예, 양로원이 양로원. 예. 노인병원이 양로원이네요. 양로원인데 그냥 집단적으로 싹 다 예, 돌아가셨다, 노인네들이. 자, 여기 사진 보면은 이 검역 요원들이 사진 찍지 마라! 찍지 마! 이렇게 막고 있죠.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그리고 막 이렇게 뿌리는데, 뿌리는 건 결국 전부 다 알코올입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기 어머니 아버지 보려고 이렇게 면회 왔더니 돌아가, 안 돼, 못 들어와. 이렇게 해서 다 이 사람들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하얀 비닐봉지들이, 큰 봉지들이 여기저기 막 쌓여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게 다 노인네들 돌아가신 시신을 비닐봉지에 담아가지고 이제 화장을 기다리는 것 같아요. 전부 여기 보시면 여기 예, 길쭉길쭉한 사람 시체청 사이즈의 봉지들이 쫙 쌓여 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니까 상해 봉쇄 이후 한 명도 안 죽었어, 한 명도 안 죽었어 계속 거짓말하다가 결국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날 처음으로 죽었다 이렇게 발표했어요. 세 명 죽었다. 그 다음에 또, 어, 또 몇 명 죽었다. 매일매일 이제 죽었다고 발표를 합니다. 근데 다 팔십구 세, 구십 세, 구십일 세 뭐 이런 노인네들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에, 외신들은 이거 아예 그냥 믿질 않죠. 중국 공산당이 발표하는 것 자체를 아예 믿지 않는다. 어차피 다 거짓말이다 이거죠. 그리고 외신들이 양로원 직원들하고 어렵게 에, 연락을 해가지고 통화를 해보니 전부 거짓말이었다는 것이 이제 밝혀지는 겁니다. 자, 워싱턴 에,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지 뭐 서, 미국의 매체들이 전한 내용을 보니까 양로원에 수많은 노인들이 사망했다. 뉴욕타임즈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노인병원 또는 양로원에 간병인들을 인터뷰했는데 코로나가 확 퍼지면서 여기 직원들이 다 그냥 아유 나 겁나서 못하겠어 이러면서 그만두고 가버리고, 몇 명 남아있던 사람들도 병 걸려가지고 그냥 집에 가버리고, 노인애들 관리할 사람이 없어요. 그 노인애들 병 걸린 사람들은, 코로나 걸린 사람들은 자기 집으로 보내가지고 집에서 격리를 하고, 그리고 또 안 걸린 사람들은 그냥 남아있는데 <clears throat> 직원이 없어요. 다 그만둬 버렸어. 그래서 노인애들은 그냥 밥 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급히 새로 고용을 했는데 고용한 사람들도 노인애들한테 병 걸릴까 봐 옆에 가질 않아. 밥을 안 줘. 그래서 노인애들이 굶어 죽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난리가 난 거예요, 이렇게 지금 현재. 그런데 전혀 발표하지 않아요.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안 죽었다, 전혀 안 죽었다. 그 노인애들이 막 돌아가시니까 검사해보면 얘들은 무조건 콧구멍 찔러서 검사해보잖아요. 코로나 돌아가셨거든. 근데 코로나로 죽은 사람이 많으면 또 이 병원 관계자 또는 시청 관리자들이 문책을 받으니까 그, 그 가족들 불러갖고 당신 어머니 아버지 예, 그냥 그 폐렴으로 예, 지병 고혈압으로 돌아가셨어. 사인해. 아니 코로나로 돌아가셨잖아요. 아, 무조건 사인해. 안 해? 그럼 그냥 화장해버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가지고 그냥 예, 코로나로 돌아가신 노인네들도 전부 다 그냥 고혈압으로 돌아가셨다. 뭐 심장병으로 돌아가셨다. 이런 식으로 다 조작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사람들이 막 난리가 나서 시위를 하고 난리를 치니까 공안들을 동원해가지고 그냥 협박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유족들을 위력으로 막아버리고 꼼짝 못하게 사회를 준동하는 거니까 너 깜빵에 갈 거야. 그래서 협박을 해서 꼼짝 못하게 한다 이거예요. 자, 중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사망자 발표를 보면은 전부 다 그냥 일반 사망으로 처리하고 코로나 사망으로는 거의 뭐 한두 명 정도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중국 내부 소식을 폭로해온 에, 그 어떤 유튜버가 있는데 중국에서도 유튜브를 몰래 몰래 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 예, 중국은 공식적으로 유튜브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예, 구글 안 되잖아요. 그래도 뭐, 그, 이 뭡니까? 이 뭐라 해야죠? 이 방어망, 방, 어, 뭐라 해야 하나요? 방어망을 뚫을 수 있는 또 소프트웨어가 있어가지고 그 소프트웨어로다가 <clears throat> 뚫고 유튜브 접속해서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이 뉴욕타임스에 제보한 걸 보니까 그 상하이의 이 노인병원 여기 전화를 해봤더니 병원 그 이 관리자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이 그냥 병원 그만뒀어요. 아유, 나 병 걸릴 것 같으니까 집에 가실래요. 그 두 명은 남아있는데, 예, 노인네들을 통해서 그냥 병 걸릴까 봐 노인네들 옆에 가지도 않아. 그러니까 노인네들 밥도 안 줘. 그러니까 노인네들이 굶어 죽어요. 이런 상황 난리가 났는데도 얘기 안 해. 그냥 쉬, 쉬, 쉬 가려버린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 누가 봐도 이건 그냥 돌아가신 노인네들 시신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제 실버병원이고. 그리고 이렇게 놓고, 아니, 여기 쓰레기, 쓰레기장에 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겠어요? 다 자기들 돌아가신 부모님들 시신이에요, 이게 전부 다.
예, 그리고 외부인들 찍는 거 사진 찍지 마라, 오지 마, 이렇게 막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중구난방이란 말이 있죠. 중자는 무리 중자고요. 구자는 입구자고요. 난자는 어려울 난자고 방자는 막을 방자입니다. 여러 사람의 입은 막을 방법이 없어요. 아무리 중국 공산당이 철저하게 두들겨 막아도 결국은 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중구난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드러날 것이다. 자, 중국 공산당이 저렇게 목숨 걸고 말도 안 되는 뭐 자기들은 코로나로 안 죽어 이렇게 거짓말을 해도 알려질 건 다 알려지고 공개될 건 다 공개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의 악행만 쌓이고 쌓이고 또 쌓이고 전 세계인들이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중국 공산당이 얼마나 나쁜 짓을 하고 있나. 전 세계인을 얼마나 많이 죽였냐. 이 년 반 동안 전 세계인들이 중국 공산당이 뿌린 저 악마의 씨앗, 저 바이러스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실직을 당했고, 얼마나 많은 가정이 파괴됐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는지 반드시 전 세계인들이 중국 공산당의 그 책임을 물어야 된다. 반드시 그들에게 손해배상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 절대로 변할 수 없는 원칙이다. 우리의 이 모든 고통의 원, 원인은 중국 공산당이라는 거 분명히 기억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리고 이준석 오늘 일곱 시에 징계위원회가 열렸는데 어떤 뉴스, 어떤 신문에도 안 나옵니다, 기사가. 자, 이준석이 이 뭡니까? 메인스트림 미디어하고 정말 철저히 짜고 치는 고스톱인 것 같아요. 예. 아마 이런 자들이 이준석을 만들었는지도 모르죠. 이준석의 징계에 대한 건은 어떤 신문, 어떤 기사에도 안 나옵니다. 어쨌든 오늘 일곱 시에, 밤 일곱 시에 이준석 징계를 위한 국힘당 윤리위원회가 열렸어요. 열렸다는 내용도 안 나와요. 하여간 내일 아침에 한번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반드시 예, 국힘당에서 쳐내야 됩니다. 좌파들이 심은 간첩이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세작이라는 의혹을 받고 있는 이준석, 이자를 쳐내지 않으면 유월 지방선거 아주 개종날 겁니다. 박살날 겁니다. 반드시 이자를 쳐내서 지방선거에도 우리가 압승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어, 이 중국이 이렇게 난리 난 건 이제 넘어가고요. 예, 오늘 또 이 긍정적인 소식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나긴 고통 전부 중국 공산당 책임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매주 수요일마다 어저께였죠. 예. 여기 중국 명동에 있는 중국 대사관 앞에서 예, 여기 몇 개 단체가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그 다음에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회, 트루스포럼, 이에이티씨 이런 단체들이 이 중국 공산당의 악행을 알리고, 공자학원 지금 우리나라에 뭐 수십 개가 있죠. 이걸 대한민국에서 쫓아내야 된다는 그런 집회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 모든 집회를 사실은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만 <clears throat> 이 사람 문체부 전 국장 한민호 씨가 이렇게 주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보시면 명동에 있는 중국 대사관 바로 앞에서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공산당의 통일 전선 공작 거점, 공산당의 간첩센터죠. 세내 공작소, 공작원 없는, 공자 없는 공자학원 즉각 물러가라. 이런 시위를 계속 매주 이분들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한민호 국장입니다. 이 급이랍니다. 이 급. 문체부 이 급 국장급. 이 사람이 문재인에 의해서 파면당했죠. 문재인의, 문재인이 파면한 문체부 한민호 국장. 오늘 드디어 이 문체부에서 복직을 해도 된다, 이런 연락이 왔답니다. 이제 복직이 된 거예요, 이분이 이제. 자, 그래서 자, 이분이 얘기하는 연설 한번 들어보죠.
공작 중에서도 심각한 게 공자학원이라는 기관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우리 젊은이들을 빨갛게 물들이기 위해서 나아가서 간첩으로 만들기 위해서 설치한 대학 내 공작기관이 바로 공자학원입니다.
자, 이분이 바로 한민호 국장이에요. 예. 여기 글씨가 잘렸나요? 예. 이분이 예, 문재인에 의해서 파면당한 예, 문체부 전 국장 한민호. 이분이 이제 직장에서 복귀 명령을 받았대요. 하여간 제가 볼 때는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 이 양반이 그냥 여기 사회활동을 계속하면 윤석열 정권에서 예, 아마 장관으로도 얼마든지 입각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분인데, 잽싸게 문재인이 퇴임하기 전에 다시 이 직장에 불러들여서 이분이 정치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공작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도 전 해봐요. 뭐 쟤들이 못하는 게 있습니까? 뭐든 하는 자니까. 뭐 하여간 일견 어쨌든 직장에 복귀하게 된 우리 한민호 국장에게 예, 박수를 칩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쨌든 이분이 문재인 때문에 파면돼서 에, 뭐 여러 가지로 고통스러운 부분도 있었지만 정말 에, 훌륭한 그 일을 많이 했어요. 예, 사회활동을 진짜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분에게 큰 에, 기회를 준 게 아닌가 싶어요, 오히려. 그리고 우리가 뭐 한민호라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았어요? 이분이 문재인이 파면시키니까 우리가 한민호라는 사람이 아, 에, 문체부의 국장이었는데 문재인의 잘못하는 걸 지적하니까 문재인이 열받아서 잘랐구나. 이걸 우리가 알게 된 거 아닙니까? 그죠? 예. 하여간 이분이 한 사 년 동안 예, 그야말로 문재인 시대에 잘려가지고 길거리를 방황하면서 그냥 놀지 않고 정말 애국운동을 많이 한 훌륭한 예, 우리 애국 우파의 리더인데, 이제 공무원은 겸직 금지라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이 민간단체 활동을 할 수가 없어서 오늘부로 여기 민간단체 직위를 다 내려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내일부터 이제 아마 문체부에 다시 출근하게 되겠죠. 예, 그렇지만은 이것도 문재인의 공작이 아닌가. 저분이 충분히 장관으로도 얼마든지 입각할 수 있는 나이가 됐죠. 올해 환갑입니다, 이 사람이. 육십이 년생이죠. 예, 육십이 년생. 육십이 년생인가 육십일 년생인가 하여간 뭐 그래요. 예. 충분히 장관 입각할 수 있는 사람인데 잽싸게 불러들여가지고 <laughs> 더 크지 못하게 예, 막으려는 의지, 의도로다가 잽싸게 이렇게 예, 복, 복귀를 결정한 게 아닌가 싶은 예, 그런 우려도 되면서 하여간 뭐 이 직장 복귀한 거에 대해서 축하를 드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데이너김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통해서 예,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예, 여러분 거대한 운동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이 정말 종북주사파, 종중 사대주의자를 쳐내고 대한민국의 중국 공산당, 중국 오랑캐를 쳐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비전이 없습니다. 이 반중 전선의 최전단에 서 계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항상 여러분들을 대연하는 채널로서 열심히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하는 최전선에 서 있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집회가 있어요. 정말 집회가 서울에서 일곱 군데 정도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예, 교보문고 앞에서 집회가 있고요. 동화면세점 앞에서 있고요. 또 서울시청 바로 맞은편 서울시의회 마당, 저는 거기서 이제 제가 사회를 보죠. 그 다음에 이, 이 뭡니까? 이 대한문에서 있고, 그 다음에 강남역에서 있고, 또 강남 그 법조사거리에서 있고, 총 서울에서만 열일곱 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집회가 우리 우파 집회가 있습니다. 좌파들이, 예, 민노총, 전교조 쟤들이 세게 치고 나오면 우리가 일곱 개 단체가 확 모여가지고 거대한 규모의 조직을 통해 가지고 저들을 꼼짝 못하게, 예, 압살하는 그런 강력한 우파 조직으로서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는 단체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단체도 상관없어요. 꼭 집회 나와 주셔서 함께 투쟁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늦은 밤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 밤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십시오.